태우 스스로 나올 거야?
가자 가자.
스스로 안 나와?
잘 가면서 또 잘 나오면 또 잘하네. 목질하고 나올 거야?
아, 어머, 저거 하면 나오는 건가?
자, 자. 괜찮아요. 깨끗하거든요.
맞네, 맞네.
뭐 사실 색깔만 그려서 그렇지 뭐 티도 안 나요.
아, 네네.
이 정도면.
괜찮겠다. 너거 집, 너거 집. 빼야 되는데.
물도 떠주고.
아이고, 고생했다. 고생했다, 고생했다. 어머, 이거 꼬이겠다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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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어. 아이고, 힘들었어. 응, 힘들었어? 괜찮아? 태우? 좋아? 다시 옥상에 와서 좋아? <laughs> 좋기는. 옥상이 뭐가 좋다고. <laughs> 태우? 너무 어두워가지고. 택배 내일 뜯자. 이모야, 내일 또 올게. 우리 내일 케이크 먹자. 퇴원 축하 파티 하자, 태우. <laughs> 쉬고 있어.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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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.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 왜 안 먹어? 태우? 응? 줄까요? 태우. <laughs> 태우 일로 와. 응. 에이, 이거 먹지 마. 태우야, 긁어 먹어. 습니다. <laughs> 완밥. 끝. <laughs> 태우, 태우. <laughs> 찌끄러기. 태우. 아이고, 기분 좋아. 기분 좋아요. 태우. <laughs> 태우야. 아이고, 기분 좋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<laughs> <laughs> 태연이 기분 좋지? 태연이 기분 좋지? <laughs> 조금 기다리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.